안녕하세요. 맛있는 음식을 먹으면서 건강도 챙길 수 있는 음식들은 어떤 것이 있는지 알아보는 척척푸드박사입니다. 오늘 소개할 음식은 비트인데요. 비트는 채소의 일종으로 알려져 있으며 붉은색으로 유명합니다. 이 식물은 원래 우크라이나와 폴란드 지역에서 유래했으며 이후 유럽 전역에서 재배되고 있습니다. 비트의 주요 영양소로는 탄수화물, 비타민, 단백질, 무기질이 있으며 주요 성분은 식이섬유, 베타인, 안토시아닌, 칼슘, 철분, 마그네슘, 칼륨, 비타민 A, B, C 등이 함유되어 있는데요. 비트는 질산염은 몸속 산화질소로 전환되고 이어 혈관을 이완하고 확장하는 데 도움을 주어 혈류 개선하고 혈압을 낮추는 효과가 있습니다. 비트는 칼로리가 낮고 식이섬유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서 포만감을 주며 장 운동을 활발하게 하여 변비 개선에도 도움을 줍니다. 비트의 베타인 성분은 세포 단백질 및 효소를 보호하는 데 도움을 주며 몸의 염증을 제거하고 내부 장기를 보호합니다. 또한 글라타티온이라는 성분은 활성산소 및 유해 독소를 제거해주어 산화된 피를 정화기 켜주는 효능이 있습니다. 비트에 들어있는 베타린 색소는 분해된 독소가 다른 분자들과 결합할 때 2단계 해독 과정을 도와주어 독소가 몸 밖으로 배출되게 도와줍니다. 예로부터 비트는 해독을 돕고 혈액과 간을 정화하는 데 도움을 주는 역할을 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비트는 짙은 붉은색을 띠게 하는 강력한 피토케미컬은 암을 퇴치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비트의 추출물을 투입했을 때 암의 종양 형성이 억제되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비트에는 활성산소를 억제해주고 산화작용을 막아주는 폴리페놀이라는 성분이 다량 함유되어 있으며 이로 인해 노화를 억제해주고 세포를 활성화하여 피부 미용에 효과적입니다. 고강도 운동에 대한 내성 강화를 해주고 저강도 운동으로 인해 산소 비용을 줄여주므로 고혈압 완화에도 효능이 있고 질산염이 산화질소로 변경되면서 운동에 대한 내성을 강화해주므로 체력이 상승을 도와줍니다. 마지막으로 음식 비트는 각종 요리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샐러드, 스무디, 주스 등 다양한 요리에서 음식 비트를 활용하여 영양소를 섭취할 수 있습니다. 좋은 효능들이 많지만 조심해야 할 부분으로는 비트 섭취 시 소변이 빨간색으로 바뀔 수도 있으며 다량의 섭취 시 설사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혈압을 낮추는 효능이 있어 저혈압의 환자나 신장 결석의 환자들은 섭취를 할 때 주의하셔야 합니다. 이렇게 비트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비트 속에는 혈압 조절, 다이어트, 혈액 정화 및 염증 제거, 해독 작용, 항암 성분, 피부 미용, 체력 향상 등 좋은 효능들이 가득 들어있어 평소에 건강을 챙기기 추천드리는 음식인 것 같습니다. 알찬 정보 얻어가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기다리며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